구독은 하셨나요? 여행 준비가 사실 안 들어있는 게 어느 정도 다들 예상을 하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, 과연 트러블 써니처럼 한참 뒤에 나올지 아니면은 바로 나올지, 여행 준비까지 나온다면은 확실히 후완다리즈가 메인전에서 굉장히 강력할 수 있는데, 그리고 신규 솔로 보드가 하나 더 나왔는데 이거 제가 할 말이 좀 있는데, 지금 SP 덱 챌린지 이거 2도 나왔는데 보면은 이거 보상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죄다 클리어 보상이 레거시 팩입니다. 이거 왜 밀어야 되는 거야? 힘들여가면서? 이해가 안 되네? 하다못해 gem을 조금이라도 더 줄 수 있지 않았나. 100이나 300만 줬어도 중간쯤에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진짜 쓰잘데기 없네 이거는. 왜 금지 카드인 하리퍼랑 베너티 사용하냐고요. 여기선 금지 아닙니다. <laughs> 그래서 솔직히 마스터 듀얼이랑 실제 오프라인이랑 괴리감이 들어서 좀 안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. 망하는 걸 보러 왔다는데 바로 뜯읍시다. 자, 필요한 거 일단 울트라 레어에는 거신조 한 장, 수견사 2장, 그리폰 라이더 1장, 의 2장입니다. 자, 8000개 뜯어봅시다. 아, 1개? 실화야? 일단 울트라 레어 1개 확정이네요. 나오자. 수견사 나오자. 수견사나 의나 거신조. 제발.
넌 못 지나간다.
아, 노란색인데? 지금 노란색 두 번 연속 뭐 안 나왔거든요. 아, 실화냐고. 이펙트 사기치는데? 호프 뜨고 지나면 잘 안 나온다고. 그냥도 안 나오는데? 문제 있는 거 아니야? 파리 공간 2개 봤다 방금. 아, 진짜 울레 하나밖에 안 나온다고? 아니 울레는 둘째치고 슈레가 안 나온다고? 망했네? <laughs> 와, 너무한 거 아니야 비율? 미친 거야? 이거 뭔데? <laughs> 아, 반짝거리네. 아, 4개나 나오네. 아, 마건 이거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 상검에서 인스턴트 퓨전 넣어가지고 이거 소환하는 사람 있던데. 4레벨 튜너여가지고. 와, 이런 개똥이. 와, 이런 개똥이. 이렇게 싹 해가지고 무지개 나오면 안 되나? 와, 야이씨. 예? 와, 그리폰 나왔다. 아, 오케이. 원래 2개.
원래 되게 제발 수견사. 수견사나 의. 와, 써니 두 장째야. 로비나. 와, 아이씨. 아, 이걸 구라를 치진 않을 거 아니야, 제가. 저 호프가 이걸 구라를 치진 않을 거 아니야. 오케이, 거신족. 원래 하나냐? 와, 수견사 나왔다. 와, 수견사 하나 나왔다, 그래도. 와. 와, 진짜 다행이다. 이거 하나 나온 게 말이 돼, 근데? 10개 깠는데 울트라 레어 하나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. 시너즈. 아, 스노. 오케이! 수견사 두 장 다. 수견사 두 장 다. 오케이. 수견사 두 장 다 모았고요. 이제 의만 두 장 나오면 됩니다. 이것도 울레가 또 나왔네. 이거는 의다. 아이씨. <laughs> 혹시 수견사 한 장 필요하신 분 의랑 바꿔드립니다. 그리폰 두 장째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로비나 5장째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우와, 이건 뭔데? 아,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한 팩에 같은 거 두 개 나오는 건 좀 선 넘지 않나? 마건 같은 쓰레기 카드가, 아니 봐봐, 군관도 지금 두 개 나오고 방꽃의 숲도 지금 두 개 나오고 똑같은 거 지금, 내가 지금 무슨 포커 치냐고. <laughs> Two pair야 지금. 그래도 굉장히 많이 나오네. 오, 뭐야 이거. 아, 이런 쓰레기 같은, 이런 쓰레기 같은, 미친. 아이씨. 아, 이런 씨. 이런 개 같은 경우가. 나 멸망했고요. 한 번 남았습니다. 아, 내가 8,000잼을 어떻게 모았는데, 이 쓰레기 같은 게임. 아씨, 없어. 죄송한데요. 쓸 게 없다고요. 쓸 게 없다고요. <laughs> 미친놈아.